성경을 우리가 여러 가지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지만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주제 가운데 하나가 왕권 혹은 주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누가 왕이냐 혹은 누가 주인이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런 관점에서 이해를 하면 성경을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동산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가 동산의 주인인 것처럼 하나님이 금지하신 그 선악과를 먹어버립니다. 이것이 인간의 첫 범죄인데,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먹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주권을 부인하고 부정한 것이 된 것입니다. 그 이후로 하나님은 사람에게 우주와 또 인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라고 하시고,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거절하고 거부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죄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주인 되심, 왕권 인정하라. 그 앞에 무릎 꿇으라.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 앞에 계속 거역하고 거절하고 거부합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신 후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왕이신 것을 백성들이 인정하고 그 왕권에 순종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보다 인간 왕이 자기들을 다스리기를 원했고, 그래서 세운 왕이 사울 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세워진 사울 왕은 백성들을 평안하게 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한 것이 아니고 도리어 피곤하게 하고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자기들이 원해서 왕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 왕이 백성들을 행복하고 안전하게 번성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곤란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울 왕이 백성들을 권위로 압제를 해서 그 백성들을 피곤하게 하고 심지어는 하나님께 범죄하기까지 하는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지금 피곤하다는 말은 그냥 지쳐있다, 지쳐있다 그런 말이죠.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사울 왕이 어떤 명령을 내렸는가 하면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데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요나단의 믿음을 사용해서 블레셋 군대를 지금 물리치고 계시는 중에 이제 블레셋 군대가 흩어지고 도망가는 모습을 보고는 사울 왕이 뒤늦게 이제 용기를 냅니다. 이거 보니까 자기들이 지금 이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도망가는 그 블레셋을 쳐들어가게 되는데 승리에 대한 욕심을 부립니다. 그래서 사울은 백성들에게 이 승리를 끝까지 지켜야 하기 때문에 엉뚱한 맹세를 하게 해서는 전투가 끝날 때까지 아무도 음식물을 입에 대지 마라. 아무것도 먹지 마라. 여러분, 승리는 지금 하나님 때문에, 아니 하나님이 하게 하고 계시는데 사울은 이 승리를 자기 공로로 돌리고 싶, 돌리고 싶은 그런 욕심이 지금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그 공로로 돌리고 싶은 이 욕심 때문에 백성들을 지금 피곤하게 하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백성들을 평안하게 하고 백성들을 행복해야 될, 하게 해야 할 그런 왕이 자기 욕심 때문에 지금 권위를 잘못 사용해서 백성들을 피곤한 지경에 몰아넣고 있다. 이것이 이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왕이 내린 명령과 맹세를 알지 못하던 요나단, 요나단은 적진에 들어가서 지금 싸우고 있으니까 이 명령을 듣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니 이 요나단은 숲에 있는 그 벌집에 꿀을 발견하고 꿀을 찍어 먹고 힘을 얻어서 그렇게 지금 일어섰는데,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내일 본문에 나옵니다마는 왕의 명령을 어긴 것이 되어서 죽을 위기에 처하기까지 됩니다. 이런 믿음으로 충성한 사람, 이 승리, 이 전쟁에서 가장 큰 믿음을 보이고 가장 큰 공을 세운 사람이 도리어 왕에게 불충한 죄인이 되어서 지금 죽을 위기에 처하는 이런 억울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은 인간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서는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세상에는 억울함이 많죠. 백성들을 안전하게 평안하게 보호해 줘야 될 왕인데, 왕이 그 책무를 감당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 왕이 백성들 위에 군림하면서 권위를 가지고 압제하고 자기 욕심 때문에 백성들을 피곤하게 하고, 심지어는 충성스럽게 일한 사람들이 왕이 자기의 영광을 차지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충성스럽게 일한 사람이 오히려 불충한 사람이 되어서 억울한 일을 당하는 일. 여러분, 이건 인간 왕이 다스리는 세상에서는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또한 삼십일 절 이하에 보면 허기에 지친 백성들이 이제 전쟁의 전투가 다 끝난 다음에 블레셋의 양과 소와 송아지를 끌어다가 보니까 지금 뭐 아무것도 먹지를 못했으니까 여러분 눈에 뭐가 보이겠습니까? 이제 전투가 끝났으니까 먹어도 된다. 그러니까 양과 소를 끌어다가 그 자리에서 바로 잡아먹는 와중에 하나님이 금하신 피를 함께 먹어버리는 그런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사울 왕의 욕심 때문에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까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고도 사울은 하나님을 위해서 제단을 쌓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사울이 제단을 쌓았다. 뻔뻔스럽게도 그는 백성들 앞에서 아, 내가 이렇게 승리하고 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 사실은 이게 사울이 쌓은 첫 제단이다. 그렇게 나오는데 그 전까지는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 않았는데 승리하고 나니까 백성들 앞에서 자기가 내가 자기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런 쇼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clears throat> 사울왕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렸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떤 결과가 지금 나타나게 되는지를 보고 있는 중입니다. 성경은 이 사무엘서는 계속해서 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아니고 인간이 원해서 세운 왕이 지금 결국은 어떤 존재로 백성들에게 나타나느냐. 하나님께서는 왕을 세우기 전에 미리 말씀하셨죠. 사무엘을 통해서 너희가 왕의 제도, 다른 나라처럼 너희도 하나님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이 다스리기를 원해서 왕을 요구하는데, 그 왕이란 하는 것이 너희를 안전하게 하고 평안하게 하고 정말 너희를 행복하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통치를 할 줄 아느냐. 오히려 권세를 가지고 너희를 압제하고 너희를 이용하고 자기 영광을 위해서 너희들을 이용해버리는, 그래서 너희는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거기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우리가 왕을 원합니다. 그렇게 세워진 왕이 사울 왕인데, 지금 사울 왕이 이런 행적을 성경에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이걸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겁니다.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렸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실제로 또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는가, 이걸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것은 백성들 위해 군림하고 자기 욕망을 위해서 백성들을 압제하고 피곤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나아가서는 하나님께 죄를 짓게까지 하는 이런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열왕기상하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많은 왕들이 다스리는 그런 기록을 보게 되는데, 왕 한 사람이 온 백성을, 온 나라를 범죄로 가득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쉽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그런 삶의 결과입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 나의 주님으로 모시겠다고 하는 신앙 고백을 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고 내가 내 삶의 왕이 되어서 살아가겠다고 하는 사람이 아니고, 내 왕권, 내 주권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서 주께서 주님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이제는 내가 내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나의 왕이신, 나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는 신앙 고백을 한 사람이 우리 성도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의 왕좌에 앉으셔서 내 삶을 다스려 주시면 평안과 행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습니다. 내 마음의 왕좌에 그리스도께서 앉아서 다스리시면 내 삶에는 의와 평강과 <clears throat> 희락이 있습니다.
의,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되고, 평강, 내 마음속에 주님 주시는 평강이 있고, 희락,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내가 내 마음의 왕좌에 앉아서 내가 나를 다스리는 삶을 살면 그 결과는 불의와 불안과 근심일 뿐입니다. 지금 사울왕의 통치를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의 왕좌에는 그리스도께서 계십니까? 입으로 우리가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다라고 고백했지만 정말 내 마음의 왕좌에, 내 인생의 가장 아, 나를 다스리는 주권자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앉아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 삶의 주인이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손님입니까? 그리스도를 여러분 마음의 왕좌에 모시고 그분을 주님으로서, 왕으로서 온전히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내 삶을 다스려 주시고 내 생각, 내 뜻, 내 의지, 내 감정 이런 것들을 그리스도의 주권 앞에 다 내려놓고 주님이 다스리신, 주님이 다스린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는 건데 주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는 삶. 그래서 내 삶은 내가 주인이 아니고 주님이시다. 그래서 뭔가를 결정할 때도 내가 내 감정대로, 내 의지대로, 내 생각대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 물어봐야 됩니다. 주님께 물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내 생각, 내 계획대로, 내 감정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말씀이 뭔지를 묻고 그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순종하며 사는 것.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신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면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가득 찬 그런 천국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시다는 것을 입으로 기도를 통해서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주님이 주인 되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시도록 간절하게 은혜를 구하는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